아이고, 세상에.
일단 저기, <laughs> 일단 저기도 하는데요.
안녕.
태화님, 이번 주에 저희 세 번 봐요.
진짜 우리 마영은
세 번 봤어요.
차 오니까 오른쪽으로.
우리는 이쪽으로 갑시다.
리미어를 원래 오늘 안 부르면은 내일 영동을 안 가고, 리미어를 부르면은 영동을 따라 붙는다 이랬거든.
근데 불렀잖아.
불렀어.
불렀어. 나 웬일로 불렀어?
저 가수님, 여 정정님 오랜만에 왔는데, 여 응원도 열심히 했는데.
우리 같은 이름입니다.
예, 경태합니다.
클테 그림한가요?
일단 우선 열심히 한번 보죠.
잠깐만.
8절이, 오빠 안 가고. 오빠. 아, 예, 아, 오빠 분이다.
나 혹시 모르니까 향수 좀 줄래?
아, 사진
오, 좋았어. 라이트 좋았어.
냄새는 안 나. 혹시 모르니까.
사진 몇 장 찍어드릴게요. 오케이. 같이 찍어요, 같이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유, 잘생기셨네, 오빠분도. <laughs> 예쁘죠?
고마워.
아, 오빠분도 좋아하시네. 아까 뭐 뿌렸어?
향수.
아. 살짝, 예. 예.
마지막 정거장 되게 좋아요.
괜찮아요?
예. 분명히, 분명히 뜰 겁니다.
진짜요?
직접 먼저 오는데 처음 보네.
남한테 찍는 게 본인한테는
와, 티 봤는데 직접 보면 처음 울산에.
본인만 소장용으로.
노래 교실 공약할로 해주고.
<laughs> 수아. 아, 저거 자르면 되겠다. 하나, 둘, 셋. 오빠도 같이 안 보내고 소장용으로.
일주일에 세 번 보니까 정들어.
같이 안 보면 세 명.
<laughs> 아까 하이파이브 해줘서 고마워요.
하나,
이수면 저기 오셨네.
아, 여기는 끝났고.
이거 찍방 없나?
끝났고, 내일 이제 그 의성 큰밭.
찍방 없나?
나 기억하는데 손에 점 있죠?
어? 아, 예. <laughs> 촬영이 더 중요해. <laughs>
아, 멋있다. 이거 찍어줘야 되는데.
그래, 아니, 일단 이거
아니, 매니저 여기 아이가 찍지 뭐, 안 보는.
우리 거를 왜 자꾸 본인으로 찍으려고 빨리, 빨리
매니저세요? 젊으신데 엄청나게. 이렇게 뭐예요, 매니저님? 좀 찍어가지고.
자, 여보세요. 하나, 둘, 셋.
백한씨 혼자 지금 고독했나? 가가 빨리 찍고 빨리.
하나, 둘, 셋.
아, 근데.
예.
너무 젊으신 거 아닌가? 너무 잘생겼으신데?
자, 자, 빨리.
오, 영화 배우인데? 아니, 너무 영화 배우시네.
자, 저 한성기님. 야, 애기 찍고.
아, 매니저님 거의 영화
아이고, 예쁘네.
하준아, 이거 드려야지.
이거 한성기님 찍어봐. 아, 이거 한성기님 가 애기를 찍었네. 이따 보내줘. 하나. 오, 멋있게.
오, 자세 멋있어.
한성기님은 안 멋있게 찍어, 멋있게 해봐라고. <laughs>
그래도 잘 됐다.
다리 오므리고, 다리 모아요, 한성기님. 하나, 둘. 야, 이거 끝내주기 남겠네.
아니야, 화장 다 지워져서 별로 안.
아니, 모르겠다. 잘 남는지 모르겠다. 아우, 죽어라. 벌써 찍었어.
태환이 화이팅!
예, 화이팅!
봤어요, 제가.
마음을 같이 좀 해주소. 화이팅!
그때 봤었어요, 처음에.
일주일에 3번 봐.
월요일 날 더 트롯에도 보고, 어제 트롯 챔피언에서 보고, 오늘 보고.
정들어, 정들어, 좋아.
와. 와, 조만간 또 있던데.
수연이랑 잘 겹쳐요.
멤버들이 다 안 겹치고 좋지 뭐.
서로서로 윤태 화이팅!
이거 온라인도 잘하실 것 같다. 온라인 좀 해주세요. 자.